공연장이고 나이트클럽입니다. 2층은 은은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카페고요. 3층은 똑같은 사진이 절대 안 나오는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이고, 다 필요 없이 갈매기가 보고 싶다 하신 분 새우깡 한 봉지 사셔서 배 옆으로 가셔서 던져주시면 갈매기들이 때로 모입니다. 아셨죠? 자, 지금부터 1층에서는 우리 형님, 누님, 그리고 우리 공연진들 모두 나올 겁니다. 앉아 계신 분들 모두 일어서십시오. 신나는 댄스 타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항구의 남자 출발합니다. 출발! 자, 형님, 누님들 나오세요. 자, 영상 보지 말고 마음껏 누르십시오. 누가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항구의 남자! 좋아, 좋아, 좋아. 자, 항구의 남자!